진짜 일 이딴 식으로 할 거야? 어? 검토를 하고 제출을 해야지.
직장인은 누구나 그런 날이 있다. 평소보다 조금 더 서러운 날. 난 오늘이 그랬다. 아, 어제도 그랬다. 그저께도 그랬다. 한 달 전에도 그랬다. 전생에도 그랬겠지. 오늘은 꼭 사표 쓴다, 내가.
내가 진짜 더럽고 치사해서 안 한다. 진짜 그만두고 만다. 내가 못할 줄 알아? 근데 사표는 어떻게 내지?
만일 내가 드라마 속 주인공처럼 책상을 내리치고 서류를 엎은 사표를 들고 나간다면
선배, 그거 사표예요? 사표다, 사표.
사무실 안의 모든 사람들이 날 쳐다보겠지? 그렇다면 나는 진짜로 책상을 내리치고 자리에서 일어나 지 말고 조용히 걸어가기로 한다. 목적지에 도달했다면 그 다음은 쉽다. 사표를 제출하면 된다.
선배님, 이거...
다시 해와.
사표를 제출하면 된다. 사표를 제출하면 된다.
그런데 사실 눈치 볼 거 뭐 있어? 어차피 나갈 건데.
그냥 화끈하게 사표를 던지기로 한다. 정말, 진짜, 레알, 헐, 화끈하게 사표를 던진다. 좀 더 화끈하게 사표를 던진다.
이건 아니다.
상사의 눈초리를 감당할 자신이 없다면 멀리서 사표를 던져본다. 동기사랑, 회사사랑, 나라사랑 싫고 이 한 몸 다 바쳐서 일하기도 싫고 이번 생은 글렀지만 그래도 조금만 더 행복하려고 오늘 나는 퇴사합니다.
아, 왜?
몰라. 그냥 내면 되겠지.
여보세요. 거기 보안과죠?
민수 씨. 아까 내가 미안했어. 어? 지나고 보면 별일 아니야. 참을성없게 왜 그래? 어?
그거 내려놔요. 사표 내려놓으라니까!
극심한 취업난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주제도 모르고 사표를 내겠다며 난동을 부리던 서울의 한 대기업 정모 씨가 경찰에 적발되었습니다.
쏜다.
정모 씨는 현재 범행을 부인했으나 현장에서 증거를 수집한 경찰이 정모 씨를 현행범으로 체포할 예정입니다.
움직이면 쏜다.
뭐야 이게 대체. 이게 최선일까 진짜? 이게 네가 바라는 미래야?
왜?
네?
왜 불렀냐고.